11월 24일 화요일, 안녕하세요, 꼭지입니다. 오늘은 문의하신 화학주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합니다. 일단 지금 현재 상황을 보면 코스피는 정말 역사적 고점, 최고점을 찍고 있어요. 대단한 코스피 박수. 그러한 와중에 화학주에 대해서, 이게 지금 석유화학주를 말씀하신 것 같은데, 석유화학주에 대해서 문의를 하셨죠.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렇게 큰 대형주들 다 높이 코스피를 따라서 올라가다 보니까 그동안 소외받았던 조선, 철강, 석유화학, 여행 이러한 것들이 이제 꿈틀꿈틀 치고 올라와서 아마 문의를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롯데케미칼부터 하나씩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롯데케미칼, 약 10조짜리 회사고요. 이런 회사들이 뭐하는 회사인지만 좀 매출 구성을 좀 보도록 할게요. 일단 폴리머 모노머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네요. 쭉 볼까요? 금호석유는 합성고무, 합성수지. 금호석유는 글러브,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의료용 글러브 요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가서 굉장히 뜨고 있다라고 저는 들었는데, 아무튼 요런 걸 만드는 회사네요. SKC는 펫필름, 페트병 같은 필름인가요? 아무튼 POD 요런 걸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잘 모르겠고요. 대한유화, 폴리머 모노머, 아까 롯데케미칼과 비슷하네요. 효성 TNT, 효성 TNT는 무역 섬유, 옷에 관계된 걸 하는 것 같죠? 석유 제품으로. 그다음에 세 가지 종목, 포스코케미칼, 한솔케미칼, 휴켐스를 넣었는데, 넣었던 이유는 네이버에 화학주라고 검색을 하고 찾아보니까 이러한 기사가 있길래 이 중에 한솔케미칼도 보이고 포스코케미칼도 보이고 휴켐스도 보여서 같이 한번 넣어봤습니다. 포스코케미칼은 2차전지, 한솔케미칼은 정밀화학, 제지, 반도체, 전자소재, 제지 이런 거 한답니다. 휴켐스는 뭔지 모르겠는데 <laughs> 전혀 모르겠네요. 자, 이제 봅시다. 롯데케미칼부터 종목 이슈를 누르고 리포트를 좀 깔아놓고 봅시다. 롯데케미칼의 레포트는 기회다, 좋은 레포트예요. 전부 다 보면 쭉 보면 지금 연봉으로 보면 우상향에 있고요. 월봉으로 보면 2011년에 떴고 2018년쯤 상승을 했다가 지금 다시 떠오르는 정도로 보이네요. 자, 주봉상 18년에 정점을 찍었고 3월에, 그 다음에 20년 3월에 바닥을 찍었고요. 그리고 서서히 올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롯데케미칼은 굉장히 큰 회사니까. 그리고 이 차트에서 봤을 때 뭘 봐달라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앞으로 계속 떠오를 거냐고 봐달라는 것 같은데 월봉상 보면 가능성이 있죠. 일봉상 보면 너무 고점이죠. 팔아야 될 시기를 물어본 건 아니겠죠. 일봉상 보면 글쎄요. 이거 너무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어디서 조정을 받고 어떻게 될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대부분 이런 것 같던데 이게 석유화학주가 지금 계속 오르고 있으니까 이 흐름이 꺾이거나 이럴 때 우리가 차트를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지금은 글쎄요, 계속 오르고 있으니까 뭘 볼 게 없어요. 저는 볼 게 없어요. 저는 이런 차트 잘 몰라요. <laughs> 금호석유 보겠습니다. 금호석유. 금호석유는 좀 정체가 됐죠. 상승을 하다가 이 글로브, 코로나 백신 치료제 이런 게 나오면서 글로브 수요가 좀 줄지 않을까 해서 좀 정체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더 이상 못 오르고 있는 것 같은데 얘는 아마 좀 밑으로 떨어지지 않을까, 좀 조정을 받고 그 다음 상황을 좀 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그리고 그 다음에 SKC. SKC는 동박. 아하, SKC가 지금 다툼이 있죠. 일진머티리얼스랑. 그런 것 같네요. 동박 때문에. 어찌됐든 상승을 했고 하락을 했고, 요런 차트는 좀 볼 수 있죠. 하나, 둘. 이런 차트를 보면 하락을 했잖아요. 그 다음에 우리가 흔히 엘리엇 파동상 떨어졌단 말이죠. 그리고 요런 식의 모양을 만들고 있는데 이게 A고 요가 B고 여기를 C로 빠질 수도 있고요. 아니면 꼭지를 한 번 더 만들고 올라갈 수도 있다. 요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떨어지는 파동을 보고 상승하는 파동을 보면 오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 가지 정황상 얘는 세 번째 꼭지를 만들러 올라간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대신 이제 이 파가 길어지면 이 꼭지, 이게 좀 길어지면 결국에는 쭉쭉 올라갈 수도 있다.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매수해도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SKC는 뭐 이런 자리에서 전고점 돌파했을 때 또는 이 언덕만 넘어가도 가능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대한유화, <laughs> 이거는 자, 거래량이 엄청 터졌고요. 거래량이 터졌고, 뭐 이거 의미가 없잖아요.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저 이거 뭘 봐줘야 돼요? 좋은 회사네 앞으로 계속 발전하겠고, 조정 받았을 때 우리가 좀 차트를 보도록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이거는 제가 뭐 볼 게 없네요. 효성 TNT 마찬가지죠. 뭐 효성 TNT 차트를 보면 상승 중이고요. 여기에 살짝 변동이 있지만 뭐 볼 게 없어요. 우리가 봐드릴 게 없네요. 뭘 조정이라고 봐야 될까요? 참 쉬어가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아, 이거 어려운데요. 지금 여기서 SKC는 뭐 각하고요. 나머지는 모르겠어요. 각자 알아서 판단하는 걸로. 나머지 세 개 종목 잠깐 보면 포스코케미칼은 저도 이제 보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였었는데 얘는 좋죠? 하락하고 삼꼭지 찍고 내려왔죠. 하나 둘 셋 삼꼭지 찍고 내려왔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죠. 이건 괜찮아 보여요. 한솔케미칼. 한솔케미칼. 아하. 얘도 어디 봅시다. 잠깐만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얘는 상승 여력이 좀 남아있죠. 얘 모양은 그러네요. 조금 확대해 보면 얘 모양은 이게 바닥이죠? 꼭지고 바닥을 찍었고요. 지금 여기서 우리가 요런 모양이 나왔는데 이게 요렇게 올라가든지 잼 버티다가 다시 한번 요렇게 올라가든지 요런 식의 모양이 될 것 같네요. 제가 보기에는 요렇게 해서 이거 고점 찍으러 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휴켐스는 뭔가요? 아까 봤죠? 아니요, 아까 안 봤는데요. 휴켐스는 봅시다. 고점을 찍고 조정을 받고 있는데, 이거는 좀 모양이 있네요. 약간의 모양이 있는데, 근데 이게 너무 짧은데? 요렇게 봐야 될까요? 이런 식으로 봐야 될까? 글쎄, 얘는 일단 크게 요렇게 그려놓고요. 오늘 뚫었다가 다시 빠졌는데 빠진 자리가 중요하겠군요. 아이쿠, 잠깐만요. 빠진 자리가 중요하겠군요. 볼까요? 이 라인? 이렇게 그려볼까요? 상승할 수도 있겠는데요. 얘는 뭐하는 회사죠? 회사 뭐하는 회사죠? 영업이익, 최근 매출액, 회사가 좋아 보이지는 않는데,
양승만 대통령에게 국정원장직에서 해임되셨.
영업이익률 떨어지고 있고.
사실인가요?
아, 이거 뭐죠? 잘 모르겠는데, 차트는 거래량도 있고요. 이게 좀 거래량도 있고, 그래서 요렇게 한번 반등이 오지 않겠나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까지 하죠.